글루카곤의 재구성과 주사 영상. 글루카곤의 재구성과 주사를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글루카곤 키트, 3B Scientific 근육주사 시뮬레이터, 어두운 피부색, 예리한 물체 전용 폐기용기, sharps container. 시작하기 전에 키트의 라벨과 유효기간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Practi-Glucagon 상자를 열고 사용 설명서를 자세히 읽습니다. 분말이 들어있는 vial을 꺼내어 라벨을 제거한 후 평평하고 안정된 표면 위에 놓습니다. 사전 충전된 주사기를 꺼내어 손상 여부를 확인하고 글루카곤 상자는 옆에 둡니다. 글루카곤 분말 vial의 마개를 제거한 다음 주사기의 보호 캡을 벗기고 액체를 vial에 주입합니다. 바늘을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vial을 부드럽게 회전시켜 분말이 완전히 용해될 때까지 섞습니다. 그 후 vial과 주사기를 수직으로 세워 재구성된 용액을 다시 주사기에 채웁니다. 주사기 안에 공기방울이 없는지 확인하고 있을 경우 vial을 위로 향하게 하여 제거합니다. 재구성된 글루카곤은 이제 사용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약 90도 각도로 빠르고 단단한 동작으로 시뮬레이터 근육 부위에 주사하세요. 사용이 끝난 바늘과 주사기는 예리한 물체 전용 폐기용기에 버립니다.